안녕하십니까, 지식박사티비입니다. 오늘은 청동기 시대를 알려드리려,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청동기 시대에는 지배자와 피지배 계층으로 나눠졌습니다. 이 지배자의 무덤, 이 지배자의 무덤을 과시하기 위해 무덤을 좀 크게 지었는데요. 이 무덤이 바로 고인돌이라는 녀석입니다. 이 고인돌은 무덤뿐만 아니라 제사용으로 쓰였는데요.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탁자식 고인돌 오직 무덤이라고 오직 무덤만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지배자가 올라가기 너무 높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탁자식 고인돌뿐만 아니라 고인돌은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탁자식 고인돌, 탁, 바둑판식 고인돌, 그리고 덮개식 고인돌이 있습니다. 이 덮개식 고인돌은 아예 받침돌이 아예 안 보입니다. 없는 고인돌도 있다고 합니다. 이 고인돌은 지배자의, 지배자의 고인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피지배층 계급도 사용했다고 생-, 지었다고 합니다. 대신 돈이 많은 사람들에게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. 고인돌에선, 고인돌에서는 유물도 많이 나왔는데요. 여러가지 유물을 꼽자면 청동거울, 비파형 동검, 그리고 청동방울, 그리고 거친 무늬 거울이 있습니다. 이, 이 것들은 다 청동, 청동기 시대에는 신석기 시대에 같이 농사를 지었는데요. 벼농사도 지었다고 합니다. 이 증거가 그 농경문 청동기라는 녀석인데요. 작아서 안 보인다고 합니다. 안 보입니다. 증거가 여기가 있는데요. 여기에 물건, 그 증거를 사용할 만한 물건이 있다고 합니다. 반달돌칼이라는 녀석인데요. 이 청동기 시대에서는 지배자의, 지배자 청동기 귀에서 피지배 계층은 안 사용하고 지배자들이 사용한다고 합니다. 사용했다고 합니다. 청동기 시대에서는 벼농사를, 벼농사를 지어 농사를 짓다 보니 인구가 많아져서 땅, 땅이 좁아집니다. 그래서 그 부족들은 전쟁을 하여서 땅을 넓히기 시작했었습니다. 진부족들은 노예로 삼았다고 합니다. 이렇게 땅이 넓히다가 국가가 세워지고 우리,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단군 황검이 생-, 세운 고조선이 세워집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남기기 전에 이벤트를, 이벤, 지식박사티비 깜짝 이벤트를 실시하겠습니다. 이 이벤트는 바로 지식박사티비 따라하기입니다. 이 지식, 지식박사, 우리 지식박사티비는 이번 특별, 다른 유튜브의 프로, 편집 프로그램이 아니라 좀 특별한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요. 이 편집 프로그램을 찾아서 동영상을 만들고 그걸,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편집해서 올려보세요. 우후, 이 기간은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기간이 정해집니다. 그때까지 올려주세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더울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지식박사티비는 다음 회로 뵙겠습니다.